그 옛날 낙동강을 오르내리던 배들이 어김없이 들러 물건을 풀던 곳, 구포. 예부터 교통의 요충지였던 이곳은 지리적으로나 역사적으로도 중요한 의미를 품고 있는데요. 사람들이 많이 드나들었던 까닭에 부산 유일의 오일장인 구포장도 생겨났습니다. 사람과 물류가 모여 번성했던 곳, 지금도 구포 곳곳에선 찬란했던 그 시절의 흔적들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낙동강 칠백 리, 그 장대한 물줄기가 이어지는 구포로 떠나봅니다. 낙동강 하류에 위치해 양산과 동래, 김해에 이르는 교통의 중심지이자 남해로 쉽게 다다를 수 있는 수운의 시발점이 된 구포. 또한 육로의 출발점이기도 했던 이곳은 군량미를 실어 나르는 등 일본과의 무역에서도 빼놓을 수 없었던 곳이었다고 합니다. 더 거슬러 올라가면 왕에게 올리는 곡류의 십분의 일이 구포에서 출발했을 만큼 이곳의 지리적 위치는 의미가 큽니다.
동래와 서울을 이어주는 무역의 출발점이죠. 따라서 구포는 육로의 제일 중심지면서 또 수로의 제일 핵심적인 곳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그 물산들이 여기서 모였다가 서울로, 남해를 통해서 서울로 올라가는 수로 역할도 했고, 또 그 좌수영이나 우수영의 그 어떤 군량미를 갖다 대줄 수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지점이죠. 예. 그래서 그 일본 애들이 그 야욕을 가지고 어 경부선 철도를 할 때 철로 찐으로 갈 것인가 구포로 갈 것인가 했는데 당연히 구포로 가 이렇게 통과하게 되는 아주 중요한 위치였습니다.
구포는 원래 양산 소속이었습니다. 그러던 것이 천팔백육십구 년 구포를 동래군에 이전시키게 됐는데요. 그리하여 양산의 유생들이 죽을 각오로 구포의 환속을 청원하는 많은 글들을 쏟아냈는데 이것이 구포복설 상서입니다.
그때 올렸던 상소를 보면은 구포가 얼마나 중요, 중요한지를 알게 돼요. 예. 구포는 양산의 전체 땅의 팔분의 일밖에 안 되면서 인구는 열 배며 세수는 백 배인데 가히 구포는 양산의 생명과 같아 라는 말을 갖다 했습니다. 즉 목숨과 같은 것이죠. 즉 이걸 떼놓고서는 양산 존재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뺏겨본 경험 때문에 오히려 더 구포의 가치를 더 알게 되는 상소문에, 지금 양산 그 유물박물관에 가면은 그때 올렸던 상소문이 한 스물 장이 있습니다. 그 관장님이 직접 보관하고 계신데 그, 그 상소를 올린 내용을 보면은 절절한 구포의 가치를 논하고 있습니다. 예.
고종 황제는 양산 유생들의 기상을 가상히 여겨 구포를 다시 양산에 넘겨줬다고 하는데요. 많은 곳에서 탐냈을 만큼 중요한 위치를 자랑하는 구포. 그렇다면 구포라는 지명은 어떻게 생겨났을까? 그 유래는 이곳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구포 외성이 들어선 두 언덕의 모양은 한 마리 거북을 닮았다고 하는데요. 작은 언덕은 거북의 머리로, 큰 언덕은 몸통으로, 거북이가 물가로 기어가는 모습을 닮았다고 해 구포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
외성은 한마디로 그 작전 지휘소죠. 작전 지휘소. 예. 사람들은 여기서 이천 명까지 거주를 했답니다. 왜군들이. 예. 그러니까 이 지휘소에 다 그 사람들이 이천 명 있었던 게 아니고 그 지휘소의 주변에서 왜군들이 이천 명이 훈련도 하고 준비를 했던 거죠. 모든 것을 갖다 여기 이천 명이 다 했던 겁니다. 물건을 수탈하기도 하고 본국에 보내기도 하고 침탈하기도 하고 여기 외성에서 다 이루어졌던 겁니다. 그래서 외성의 역할은 지휘소였다. 네.
낙동강이 한눈에 바라보이는 언덕에 자리했던 구포 외성. 지금은 폐허가 되어 석축만이 남아 있습니다. 구포 외성에서 출토된 유물은 북구 문화빙상센터에 있는 전시관에 보관되어 있는데요. 그러나 외성과 관련된 유물은 보이지 않고 일반적인 고대 유물이 많았습니다. 임진왜란 당시 조선을 침공한 왜군들이 남해안을 중심으로 근거지를 확보하기 위해 쌓은 구포 외성. 현재 우리나라엔 이런 외성이 서른 개 정도 있습니다. 천팔백구십구 년에 발간된 양산군지를 보면 구포에 관한 기록이 잘 나타나 있는데요. 조선시대에는 구포를 감동진, 감동나루라 부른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엔 신이라는 뜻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낙동강 하구에 자리한 구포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배가 드나드는 포구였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까지만 해도 나루터의 옛 모습을 간직하고 있었는데요. 그러나 팔십 년대 들어 구포 제방이 들어서면서 그 모습을 점차 잃어갔습니다.
예전엔 나루터인데 여기가 이제 구포 나루터라 그래가지고 감동진 나루터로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저기 옛날에는 교통이 불편해가지고 저기 삼랑진부터 시작해가지고 원동 물금 여기 거기서도 참 다 예, 그 배로 이용해가지고 곡식 같은 거 채소 같은 거 다 구포에서 여기 구포 나루터로 보내가지고 여기서 다 딱 지방으로 나가 팔고 나고 그랬습니다. 추억은 많이 했지. 그 당시에는 <clears throat> 삼락 쪽이고 대저 쪽에 강가에 대부분 전부 보면 봄에 되면 딸기밭 전 딸기였습니다. 그러면 그 각 그 시민들이 나와가지고 그 딸기를 저 그 현장에서 바로 사가지고 먹고 배를 타고, 그 당시에는 어민은 어업하는 사람들이 그 배를 가지고 그 시민들하고 같이 타고 다니고 상당히 많이 그랬습니다. 봄 되면은.
조선시대 구포는 물류의 중심지였는데요. 이는 조선 중기 정부가 세곡을 보관하고 수송하기 위한 창고인 조창을 구포에 세웠기 때문입니다. 구한말 부산 경남의 상권을 휘어잡던 구포객주와 천구백십이 년 조선인이 세운 구포은행, 그리고 천구백삼십 년대 번성했던 정미업 등은 모두 구포 조창에서 발원했습니다.
어, 조선시대에 와서는 이제 그 보통 물량이니까 이제 곡식 종류, 그 다음에 우리 의식주에 많이 필요한 걸 많이 했을 거고, 그 다음에 일제강점기 경우에는 수탈을 위해서 일본 사람들이 우리가 교과서에 배웠던 김해평야라고 있어요. 거기에서 곡식을 가져오기도 하고, 장사는 물량도 있겠지만은 대부분 다 그 수탈하기 위해서 일본 사람들이 수탈하기 위해서 많이 왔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구포나루는 그 흔적을 찾아볼 수 없는데요. 구포대교가 놓인 뒤에도 끈질기게 뱃길을 지키던 구포 대동나루배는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에 사라졌으며 이천오 년 도시철도 삼 호선 구포역이 들어서면서 구포나루는 완전히 터를 잃고 말았습니다.
이 나루터가 만약에 지금에도 존재가 됐다 하면은 아마 지금 그 낙동강의 나루터가 총 사십이 개 정도 되는데, 그 중에서 유일하게 나왔던 감동진 나루터는 물량으로서 제일 큰 나루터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나루터가 형성이 없고, 기존의 나루터가 좀 있기는 있어도 사람이 날아다니는, 사람을 이렇게 실어 날아다니는 나루터는 지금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강을 오가며 물건을 실어 나르던 모습은 이제는 추억 속 풍경일 뿐입니다. 낙동강 유역, 나루터가 있었던 자리엔 정적만이 감도는데요. 배가 정박되어 있는 모습이 왠지 낯설어 보입니다. 나룻배만이 유일하게 강을 오갈 수 있었던 시절을 지나 이곳에 다리가 놓이면서 구포 일대에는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나루터가 사라진 가장 큰 이유는 구포다리 때문인데요. 천구백삼십 년 구월 착공해 천구백삼십삼 년 삼월에 준공된 구포다리, 즉 영도다리보다 한 살 많은 셈인데요. 공사에 투입된 인원만도 칠천팔백여 명, 공사비는 총 칠십만 원이 들었습니다. 길이가 천육십 미터로 건설 당시 국내에서 가장 긴 다리라 낙동장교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 구포다리 건설로 낙동강을 오가던 나룻배는 점차 사라지게 됐습니다.
그 다리는 어떤 일본의 그 경부철도선을 만드는 것처럼 일본의 어떤 어, 침략 행위의 한 불과한 거죠. 그렇지만은 그러나 부산 경남을 이어주는 유일한 다리였다는 것을 우리는 또 의미 있게 봐야, 봐야 되고, 어, 그 다음에 육이오 때 저 다리를 통해서 어떤 후퇴나 공격의 어떤 어, 길이 됐기 때문에 저 다리는 일본 사람들이 침략에 의해서 만들어졌지만은 우리 국내, 어, 우리 한국 사람으로서는 의미도 있습니다. 예. 다리를 세웠으면은 조명등이 필요할 거 아닙니까? 차가 지나가려면 그 조명등을 켜려면 전기가 필요하죠. 그 전기세를 갖다가 누군가는 부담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좋다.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우리 줄달리기 해가지고 지는 사람이 되자 했던 거죠. 자기는 자신이 있, 있었습니다. 왜? 김해 사람들은 농사 짓고 든든하고 고기도 많이 먹고 자신, 자신 있었던 거죠. 그런데 구포에는 뭐가 있습니까? 많은 그 구포역에 그 물량을 실어 나르는, 치고 나르는 하역꾼들이 있었던 거죠. 근육이 이리, 장난 아닙니다. 그 사람들이 대거 투입되면서 번번이, 그러니까 막 한 번도 안 짓답니다.
구포다리 건설을 두고 김해 대저 사람들은 환영했지만 구포 쪽에서는 달가워하지 않았는데요. 다리가 들어서면 경남의 화물이 구포를 거치지 않고 바로 부산으로 가 구포로 봐서는 손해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연유로 줄다리기 일화가 생겨났습니다.
낙동강을 통틀어 처음 들어선 다리인 구포다리. 천구백구십삼 년 바로 옆에 구포대교가 들어서기까지 구포다리는 나룻배를 대신해 부산과 경남의 물길을 이어줬습니다.
옛날에 그 어, 옛날 다리에 옛날 그 일본 사람들이 놨다 하더라. 그 다리에 그 대저에서 배밭이 대저가 배밭이거든. 그 배 들고 와서 광주리에다가 그 창문에다 사람들 보고 내 배 샀어, 내 배 샀어, 내 배가 다요 하고 이런 거 팔고 조금 좀 아쉽지 뭐. 아무래도 우리는 우리나라에 대한 모든 거는 옛날에 좀 우리가 일본 시절 때 이런 것도 그 사람들은 놔두면 안 된다 하지만 우리 그 역사를 위해서 커가는 아이들을 위해서는 그런 게 있어가 보고 이렇게 아픈 과거가 있었으니까 우리 좀 더 잘하자는 그런 게 좀 있어야지. 근데 너무 다 없애보면 진짜 좀 아쉽지. 그 아들은 자라난 아들 모르잖아, 이야기해도. 그런 것도 좀 있어갖고 가서 보고 아, 이 그때 그랬구나 이런 게 좀 있어야 그 아들도 좀 알 수가 있고 어른들도 이야기도 할 수 있고. 그런데 우리나라는 너무 없애버린 거야. 음. 그렇게 나는 생각한다. 아쉽지 뭐. 음, 좀.
부산과 경남을 잇던 구포다리는 그러나 천구백오십칠 년 이후 스무 차례의 보수공사를 거쳤는데요. 이천삼 년 태풍 매미로 인해 교각이 붕괴되는 일마저 생겼습니다. 그러다 이천팔 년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고 말았는데요. 철거를 앞두고 많은 향토학자들이 안타까움을 표했습니다.
예. 그 매매호가 있기 전에 구포대교가 옆에 섰죠. 그죠? 그리고 그 지하철 행사, 공사 때문에 경전철이죠. 거기 때문에 또 왼쪽에 또 다리가 생기게 됩니다. 양쪽에서 이 다리가 생기면서 물이 돕니다. 옆에 구포대교가 생기면서 물 도는 데가 바뀌어버린 거죠. 그 교각 밑으로 다 끓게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일본 애들이 뭐 만들면 잘 만든다는 말을 꼼꼼하게 잘 만든다는 말 말했잖아요. 지금도 일본에 가면 뭐 이렇게 그런 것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 다 꼼꼼하게 잘 만들었고, 이런 우리나라 사람들이 했지만은 잘 만들었는데 밑에서 물 방향이, 물 흐름이 바뀌어버린 거죠. 그리고 사, 서서히 교각 밑이 깎이게 되고 이미 쓰러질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 때마침 음, 까마귀 나자 배 떨어지듯이 매매가 왔던 겁니다. 그래서 오랫동안에 어떤 그런 원인이 있었고, 그 구포다리 때문에 어떤 이별도 있을 것이고, 구포다리를 통해서 어떤 문학도 나왔을 거고, 구포다리를 통해서 어떤 만남도 있을 것이고, 그 만남, 이별, 추억, 그리고 그 어머니와 손을 잡고 뭐 어, 대적에서 딸기를 사 먹으러 간다든지 어떤 자기 추억 이런 것들이 기억들이 거기에 구포다리에 있을 거란 말입니다. 그런 사람들의 기억과 추억을 갖다가 깡그리 그냥 없애버리는 것은 너무 잔인하지 않습니까?
비록 일본에 의해 지어졌지만 구포다리는 한국전쟁 당시 최대 고비였던 낙동강 전투 때 부산항에 내려진 연합군의 탱크와 군수물자를 실어 나르는데 일 등 공신이었습니다. 역사 속으로 사라진 구포다리 위로 강물만이 유유히 흘러갑니다. 사람과 물류가 번성하던 곳에 시장이 없을 리 없죠. 구포시장은 지금으로부터 약 사백 년 전에 생겨났는데요. 문헌에 첫 등장한 것은 천팔백칠십일 년 간행된 영남읍지에서라고 합니다. 오랜 역사만큼이나 구포시장을 찾는 이들도 많은데요.
어, 오면은 물건도 다양하고요. 또 그리고 싱싱하고 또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많이 다니니까 그래도 또 저 그 사람 구경도 할 겸 그래 여러 가지로 인해서. 그리고 또 구포시장이 유명하잖아요, 부산에서는. 예, 그래서 자주 오는 거지. 예. 옛날에는 그야말로 시골 장터처럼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어, 많이 세분화돼 갖고 이렇게 정리정돈이 잘 됐다 할까? 이렇게 현대화됐다 할까? 뭐 그런 그 좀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때는 진짜 시골 장터였는데 뭐 리어커 장사 이런 분들도 많았고, 근데 지금은 뭐 환경적으로도 뭐 굉장히 청결화돼가 있고 그러니까 더 좋죠, 저희들은. 응.
조선시대 구포장터는 바로 남창 주변 강변에서 시작돼 안쪽 동네의 큰 마당과 골목까지 이어졌다고 합니다. 강변에는 생선전과 젓갈전이 있었고 안쪽에는 집신전, 포목전, 잡화전 등이 자리하고 있었는데요. 현재 덕천역 건너편으로 옮겨온 건 천구백삼십이 년, 상설시장을 개설하고 콘크리트 건물을 세운 건 천구백칠십이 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천칠 년 현대화 사업을 거쳐 지금의 구포시장이 탄생했습니다.
평일날에는 점포가 약 팔백칠십 개 정도고 상시 종업원 수는 한 이천육백 명 정도. 그다음에 장날에는 약 그 노점까지 쳐서 약 한 천오백 개 정도. 그다음에 뭐 상시 뭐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그 고객들은 한 오만 명 정도 이렇게 오니까 하여튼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좀 큰 시장이죠.
아, 그 당시에는 어, 새 시장도 있었거든요. 우시장, 그 다음에 뗏목시장, 그 다음에 뭐 볏짚시장. 그러니까 구포시장에는 없는 것이 다 있다고 이렇게 소문이 났기 때문에 예전에 어, 많은 그 영남 지역의 어, 상인들, 고객들이 많이 찾았던 그런 시장입니다.
오랫동안 구포에서는 오일장이 열렸는데요. 닷새에 한 번씩, 즉 삼 일과 팔 일에 열리는 구포장을 찾아 수많은 장꾼들이 물건들을 지고 낙동강을 오갔습니다.
그 당시에는 그 구포시장 전체가 옛날 그 식 그대로였어요. 통로도 없고 고객 통로도 전혀 없었고, 그 다음에 천정도 없었고 바닥도 그냥 아스팔트 울퉁불퉁했고, 이제 그런 부분들을 그 이천칠 년도부터 상인회를 결성을 해서 이천칠 년도부터 정부 예산을 받아서 어, 비도 안 맞게 시-, 아케이드 사업도 하고 화장실도 짓고 주차장도 만들고, 그로 인해서 좀 많은 변화가 왔죠, 시장도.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는 비가 떨어지면은 그 많던 고객들이 순식간에 다 없어졌는데, 이제는 바깥에 비가 억수같이 와도 시장 내에는 고객들이 가득해서 자기가 사고 싶은 물건을 충분히 사갈 수 있는 그런 좋은 환경으로 많이 변했습니다.
인정 많고 푸근한 시장 인심은 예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지만 장터의 겉모습만큼은 몰라보게 달라졌습니다. 싱싱한 물건들이 오가는 이들의 발길을 붙잡곤 하는데요. 강산이 두 번 바뀌는 동안 구포시장과 함께해온 박순영 씨. 처음엔 노점으로 시작했다가 점포를 얻었다고 하는데 그동안 이것도 많이 변했다고 합니다.
장사가 틀리죠. 전에는 옷가게 쫙 들었었고 지금은 이제 가게마다 식품 가게도 들어서고 그 두부 가게도 들어서고 많이 들었었죠. 달라졌어요. <laughs> 시장에는 풍성하고 값이 싸잖아요. 싱싱하고 또 야채도 많고. 마트에는 조금 조금씩 하고 식구 핵가족들은 조금 조금씩 하는 게 괜찮지만 조금이라도 풍족히 살려면 이런 시장에 와야 돼. 그래야 풍성하게 살 수 있어요.
대형 마트들이 들어서면서 재래시장이 설 자리가 점차 좁아지고 있지만 넉넉한 인심과 좋은 물건은 단골들의 발길을 이끌고 있습니다.
너무 그거는 되기보다는
대를 이어 장사를 하는 것도 비결 중 하나인데요. 어머니에서 아들로 이어지는 이 생선 가게의 역사는 삼십팔 년. 손님들 역시 어머니에서 딸에게로 시장을 찾는 발길이 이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구포시장에 사는 사람, 저, 사람 사는 냄새랄까요? 향기. 그게 좋은 것 같아요. 더불어 살고, 친구 많고, 뭐, 다른 특별한 건 없어요. 그냥 좋은 것 같아요. 냄새가 좋은 것 같아요. 재래시장이 잘 됐으면 하는 바람 그것밖에 없죠. 저희들의 생각은. 다 함께 잘 되는 거. 그럼 서로 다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앞으로 잘 될 겁니다.
가장 먼저 아침을 열고 잠시도 쉴 틈 없이 분주히 손을 움직여 하루라는 시간을 알차게 보내고 있는 상인들. 사람 사는 냄새가 절로 나는 이곳에선 오늘도 그 옛날과 다름없이 손님을 맞는 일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구포시장의 하루는 이처럼 그 어느 곳보다 치열하게 저물어갑니다. 구포장터엔 오늘도 골목마다 사람들이 넘쳐납니다. 그 옛날 낙동강 수문으로 쉽게 물자와 사람이 몰려들어 번성했던 곳 구포. 지금은 낙동강을 오가던 뱃길도 끊기고 낙동강 최초로 놓인 구포다리도 사라졌지만 그 시절의 영광은 아직도 곳곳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낙동강 칠백 리의 길을 연 구포는 지금도 여전히 부산의 관문입니다.
그다음에 예전에 왔던 손님들이 뭐 향수를 느낄 수 있는 역이 아닐까 어떤 생각이 듭니다.
먹거리가 별로 부족할 때 가장 그 저렴하면서도 끼니를 때울 수 있는 게 국수였어요.